창세기 18장 말씀에서는 두 가지 내용으로 크게 구별이 되는데 15절까지의 내용에서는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여호와의 사자와 천사를 영접한 사건이 기록이 됩니다. 그 영접을 하면서 또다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말씀대로 내년 이맘때에 사라에게서 아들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확증받는 내용이 15절에 나타나고요. 그리고 16절부터 마지막 33절까지의 내용에서는 당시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대단히 관영해서 그 죄악의 상태가 어찌한가 보려고 떠나가는 그 천사들의 모습, 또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중재를 하는 내용들이 16절부터 33절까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했다, 대접했다라는 말씀이 나타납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면서 믿는 신자에게서 좋은 본으로 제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한 예가 이 아브라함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여호와의 사자와 두 천사를 영접하게 된 사건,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전반부에 표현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처음에 아브라함은 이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보기에 귀한 손님 세 사람이 무더운 날씨에 찾아오는 것을 보고서 그를 정성을 다해서 영접하는 과정에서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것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그가 어떻게 했는가 그 과정을 보면은 2절에 보면은 눈을 들어본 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 것이 있는지라. 장막문에서 달려나가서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여기 주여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고백하는 주님을 향한 표현이 아니라 상대를 높이는 표현입니다. 상대방을 높이는 존칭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주께 은혜를 입었다면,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원하건대 떠나가지 마시옵고 여기서 쉬었다 가소서, 이렇게 말하면서 먹을 것들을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또 씻을 물을 준비해서 손님을 극진하게 대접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바로 여호와의 사자임을 그가 알아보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대접을 받은 이들이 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느냐, 10절에 가서 보니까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겠다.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같은 해 우리가 어제 읽었던 17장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99세 때 할례 언약을 행할 것을 말씀하죠. 그러면서 나와 너 그리고 내 후손 사이에 영원히 언약의 표징으로서 모든 남자들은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 너희에게 있어서 사라를 통해서 내 아들을 주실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죠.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을 들으면서 웃었다 그랬습니다. 마음속으로 그가 말하기를 이미 내가 불가능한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생각을 하고는 내 곁에 있는 이스마엘이나 잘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아뢰게 되죠. 그러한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바로 같은 해에 이 여호와의 사자와 두 천사가 방문을 하게 되었고 또다시 그 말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는 겁니다. 그때 사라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18장 12절 말씀 가서 보니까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불가능한 말씀을 하시네요. 그게 가능할까요? 이미 내가 다 인간적으로 자녀를 생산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하면서 속으로 웃고 이르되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사라가 왜 웃으면서 말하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이렇게 하느냐 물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해서 말했다고 표현합니다. 15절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하자 아니다, 네가 웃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웃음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즐거움, 확신으로부터 나오는 소망, 즐거움이 아니라 여기선 불가능한데 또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하는 의구심이 섞인 그런 태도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도 사라도 그렇게 반응하는 것을 벌하지 아니하시고 분명히 내년 이맘때 너에게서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두 천사가 소돔을 향해서 가면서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17절에 보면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왜 소돔으로 가려 하는지를 이야기해 주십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소돔과 관계된 사실들을 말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에 대해서는 또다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19절에 보니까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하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을 택하셨는가? 그 택하신 목적에 대해서 여호와의 도를 지켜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17장 1절 말씀에서는 그와 비슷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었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나는 엘샤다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완전하다라는 말은 흠이 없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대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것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표현한 것은 아니라고 우리가 계속 살펴보았었죠. 네가 내 앞에서 잘 행하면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우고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을 너의 후손의 영원한 기업으로 줄 것이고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은 먼저 불러서 일방적으로 너희 후손에게 이 땅을 줄 것이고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먼저 약속의 말씀을 더해 주시고 그로 하여금 그러니 너는 이제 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아라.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신분을 먼저 바꾸어 주신 다음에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것이 다른 종교와 우리 기독교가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신분을 바꾸시고 난 다음에 너는 나의 자녀고 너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니 앞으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의 종교는 자기가 열심히 해서 자기가 득도하고 자기가 열심히 해서 소위 그들이 말하는 구원에 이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근본적인 시작점이 다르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소돔의 죄악에 대해서 알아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대화를 나누고 수종드는 두 천사는 이제 소돔을 향해서 내려가게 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께 중재하게 되는데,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50명이 있다면 그들을 벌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여쭈기 시작합니다. 내가 그렇지 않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5명을 줄여요. 45명이 있게 되면 하나님 어찌하시겠습니까? 그래, 45명이 있어도 내가 벌하지 않겠다. 40명, 30명, 20명, 끝에 10명까지 내려갑니다. 10명이 있다면 하나님 어찌하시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리자 하나님께서 의인 10명이 있는다 하더라도 멸하지 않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 아브라함이 생각했던 인물이 있어요. 누굴까요? 그의 조카였던 롯입니다. 그리고 롯의 자녀들과 롯의 식솔들을 생각하면 최소한 수십 명이 될 거예요. 적어도 롯은 하나님을 경외했을 것이다. 이 롯이 거느리고 있는 모든 가족들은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다. 그렇다면 심판이 시행되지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속 낮춘 겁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내일 읽어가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신분을 먼저 변화시키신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의 생활 속에 잘 드러내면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이 의와 공도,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떤 것을 조건 삼지 않고 우리를 택하여서 부르셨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남은 생애 가운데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생각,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일에 우리의 삶을 힘을 기울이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다시 한번 마음에 다짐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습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일에 또 우리가 마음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 롯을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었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이 다 신앙으로 하나 되는 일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일들을 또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주의 인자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또다시 이 하루를 맞게 하시고 찬양과 경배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먼저 사랑하시고 저희들을 먼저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답게 바르게 살아갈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 저희들의 삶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살기를 기대하신 아버지의 뜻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 땅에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무엇인가를 받아 누리고자 하는 삶에 초점과 목적을 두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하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날마다 저희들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며 이 하루를 시작한 모든 주의 자녀들을 용납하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저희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셔서 힘써 순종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